긴 인사 안 하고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질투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누군가 시기하고 싶지 않았고 미워하고 싶지 않았어요. 특별히 시어머니 미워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시어머니가 미웠어요. 그래서 저희 시어머니 건강하다고 누군가가 어우, 윤 집사님 건강하셔서 백수하게 생겼어. 그럼 속에서 우라통이 치밀어 올랐어요. 근데 한쪽 마음으로는 이러면 안 되는데, 효도해야 되는데, 근데 나도 좀 시어머니 없이 살아보고 싶어. 싫어. 이렇게 이 두 생각이 저를 피를 마르게 했어요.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렇게 지독하게 악해? 왜 이렇게 천박해? 왜 이 모양이야? 그러면서 제가 아주 많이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면서 차라리 이런 괴로움 속에서 살 바에야 하나님 저 잠재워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이 문제가 해결이 되었어요. 사단은 끝이 가까울수록 사람들을 속이고 멸망시키기 위하여 더욱 큰 세력으로 활동하여 사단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신념을 도처에 퍼뜨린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자신의 활동 방법을 감추는 것이 사단의 정책이다. 자신의 술책이 사람에게 알려지는 것보다 대기만자 사단이 더 두려워하는 것은 없다. 그러면서 야고보서 4장 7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여라. 그러면 마귀가 너희를 피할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를 어떻게 대적할 것인가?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5장 9절에 너희는 믿음으로 굳게 서서 마귀를 대적하여라. 너희가 아는 대로 너희의 형제들도 세상에서 동일한 고난을 겪고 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 늘 시어머니 얼굴 볼 때마다 나도 모르게 긴장이 되고 싫고 이러는 거 깨끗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나 자신이 너무너무 괴로웠어요. 그리고 교회 가면 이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저래서 싫었어요. 아, 목사님은 왜 설교가 저 모양이야? 좀 더 좀 잘하면 안 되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또 한쪽으로는 왜 내 마음에 사랑이 없고 왜 이해심이 없고 왜 너그럽지 못해? 왜 이래? 이 두 가지 생각으로 늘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20장 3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내가 섬기고 있지 않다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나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라고 한 것은 그럴 가능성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이 계명이 주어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궁금하게 생각을 했는데요. 전도서 10장 2절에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느니라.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신명기 30장 19절과 20절에 보면 오늘 내가 너희에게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고 네 앞에 생명과 죽음, 복과 저주를 두었으니 너와 네 자손이 살려거든 생명을 택하고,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선과 악, 빛과 어둠, 언제나 두 가지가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그분을 가까이 하라. 그분의 음성을 들으라고. 그분은 너희의 생명이시며 네 날들을 길게 하는 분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기로 맹세하신 그 땅에서 네가 살 것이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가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요하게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우리들 마음속에는 언제나 두 가지 생각이 들어오는데 이것 때문에 우리는 싸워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애는 하나의 싸움이며 진군이다. 그러나 얻어야 할 승리는 인간의 힘으로 얻어지지 않는다. 싸움의 장소는 곧 마음이다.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 인류가 지금껏 싸운 가장 큰 싸움은 자아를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는 것, 곧 마음을 사랑의 주권에 바치는 것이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옛 본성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유전적 성향 곧 이전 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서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요. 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승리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나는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워야 되는 싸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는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이 어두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들인 마귀들을 대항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확실하고 충분한 성경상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단과 악한 천사들의 존재와 활동을 부인하는 자처럼, 활동을 모르는 자들처럼 악령의 영향을 받는 일에 있어서 더 위험한 처지에 있는 자들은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악령들의 관계를 알지 못하면 그들은 거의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유익을 얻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그들 자신의 지혜가 명하는 대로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는 동안 악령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있다. 즉, 내가 생각을 만들어서 하고 있다라고 저처럼 속고 있으면 악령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라. 저는 제 스스로 생각을 내가 만들어서 하고 있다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나 같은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누구냐 하면 테레사 수녀였습니다. 이 테레사 수녀는 노벨 평화상을 받았던 아주 대단한 여자였습니다. 평생을 결혼을 하지 않고 정말 온몸을 불사르게 다 내어준 그러한 여자였어요. 그런데 그녀는 자기 마음속에 끊임없이 떠오르는 죄책감, 좋지 않은 상상, 분노, 증오, 질투 이러한 것들로 몹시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는가? 왜 내가 이렇게 악독한가? 이러한 죄책감으로 그녀의 마음은 지옥이었어요. 아주 어두웠어요. 왜 내가 이 모양일까? 그래서 이러한 죄책감에 너무너무 시달리면서 이것을 세계적으로 유명한 주교들한테, 신부들한테 상담 편지를 보냈습니다. 신부님, 하나님께서는 당신은 특별히 사랑하시는가 봅니다. 그러나 나에게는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고 내 마음속에는 공허함이 너무나 큽니다. 왜 내 속에 이렇게 끔찍한 어둠이 있는지 그 이유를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내가 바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행복뿐이라고 하면서 4시 반이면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하고 정말 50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봉사를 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아주 지독한 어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사단의 생각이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저처럼 테레사 수녀도 몰랐어요. 그래서 양심 속에 생각 속으로 들어오는 생각이 곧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걸 이 테레사가 몰랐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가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빈자의 성녀 테레사 수녀가 한때 신의 존재를 의심할 정도로 50년간 신앙의 위기를 겪었다는 내용의 책이 나온다. 여기 테레사 수녀가 콜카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한 1948년부터 1997년 사망할 때까지 신의 존재를 느끼지 못했다며 그는 자신이 겪은 내적 고통을 지옥에 비교했고 한때는 천국과 신의 존재 자체에 대한 회의까지 드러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마음속, 우리가 만나는 가난한 사람들, 우리가 주고받는 웃음 속 등 모든 곳에 존재한다고 말은 그렇게 했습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자기 마음속에 들어오고 있는 두 신의 음성, 두 신의 생각, 두 신의 뜻, 두 신의 속삭임, 이러한 것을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서 자기 속에서 우러나오는 것으로 이 여자도 속았고 저도 속았어요. 그런데 여기에 사람은 스스로 생각을 만들어서 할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읽었을 때 거기에서부터 해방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어떠한 좋지 않은 생각이 들어오면 이것은 내 것이 아니니까. 그래서 하나님, 저 이런 생각 받아들이고 싶지 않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방패이신, 방패가 하는 일은 막아내는 일이죠. 그래서 방패이신 예수님이 이 생각을 막아주셔서 제가 그 생각들에서 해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좋지 않은 생각들은 내가 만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죄책감에 빠질 필요가 없었어요. 우리가 새들이 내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것은 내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여기에 앉아서 둥지를 틀려고 할 때는 내가 거절할 수 있습니다. 사단이 제 마음속에 좋지 않은 상상, 공상, 분노, 증오 이런 생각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생각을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들어온 것이니까 내보내야 되겠다고 거절하겠다고 이렇게 뜻을 정하는 것을 마귀를 대적한다 라고 하는 것이고 자아를 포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수님께서 23장 34절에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보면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시더라. 사람들은 내가 왜 악한 말을 하고 왜 내가 화를 내고 왜 내가 죄책감에 시달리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전부 다 사단이 넣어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들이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두 가지가 두 신의 생각이 사람 마음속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 사단의 생각을 받아들이면 안 되라는 것인데 그것을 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9장 3절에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일반인 그것은 해 아래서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 악이 가득하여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죽은 자, 사단에게로 똑같이 되는 거예요. 사단처럼. 그래서 우리 마음에 사단이 주는 생각을 품는 것은 미친 마음이라 그러고 예수님께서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그랬어요. 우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혼자서 무엇을 생각해낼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없다. 성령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셔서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우리의 품성을 빚고 건설하는 일을 하신다. 우리가 우리의 경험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큰 실수를 하는 것이다. 우리 혼자 힘으로서는 결코 유혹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없다. 그래서 테레사 수녀가 왜 내가 평생을 내 온몸을 불사르는데 다 내어주었는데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내어주었는데 왜 내 마음에 이렇게 내가 더러운 생각, 악한 생각을 하는지 그걸로 죄책감에 시달려서 그녀의 마음은 지옥이었어요. 이것을 상담한 것이 마이클 반데르 피트 신부에게 보낸 편지에서 테레사 수녀는 예수님은 당신을 특별히 사랑하신다. 그러나 나에게는 침묵과 공허함이 너무나 커서 예수님을 보려 해도 보이지 않고 들으려 해도 들리지 않는다. 기도하려 해도 혀가 움직이지 않아 말을 할 수 없다고 썼다. 또 1953년 퍼디낸드 페리의 대주교에게 보낸 편지에서는 마치 모든 게 죽은 것처럼 내 안에 너무나 끔찍한 어둠이 있다고 했고 1959년 8월 로런스 피카키 신부에겐 내 영혼에 왜 이렇게 많은 고통과 어둠이 있는지 얘기해달라고 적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면 그때부터 돌아가기 시작하는 잡념이 하루 종일 돌아가요. 내가 잡념에 중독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 자체를 모르는 것이에요. 그 생각이 내가 만들어서 하는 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철석같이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의 도움을 청하지 않는 거예요. 구주 예수님의 도움을 청하려면 내 마음의 생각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 이치를 깨닫고 알아야 하나님, 제가 원치 않는 이 생각이 들어오고 있으니 이 생각을 막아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선택을 하고 부르면 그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우리를 그 생각에서 해방시켜 주는 것이에요. 우리가 모든 게임에는 운동 경기나 모든 것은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과 사탄은 사람 하나를 놓고 서로 자기를 선택하라고 하는 그 기준이 있고 시간이 있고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렇게 식사할 때 이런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라디오 방송처럼 왕왕왕왕 이렇게 들리는 줄 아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말씀에 말씀을 하시고 사단도 우리의 마음에 생각을 주입시키는 것을 사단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합니다. 제가 식사를 할 때 아, 이제 그만 먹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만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편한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근데 한쪽 마음으로는 아, 이거 두부찜 오늘 모처럼 나온 건데 맛있는데 하나 더 갖다 먹으면 좋겠다. 이렇게 두 가지 생각이 동시에 들어와요. 누구에게나 갈까 말까 할까 말까 먹을까 말까 살까 말까 이렇게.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두 생각을 분별할 수 있도록 자유의지 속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이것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두 생각이 들어올 때 두 신, 두 마음, 두 생각, 선과 악, 생명과 사망, 빛과 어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생각이 들어올 때 이것을 빨리빨리 분별을 해서 하나님 쪽을 선택하는 것을 훈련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모르니까 요 정도만 먹으면 좋은데 딱인데 하는 하나님의 생각이 말씀이 내 양심 가운데 들어왔어요. 그런데 한쪽 마음으로 조금만 더 갖다 먹으면 좋겠다. 조금만 더 갖다 먹으면 좋겠다. 이 두 생각이 왔다 갔다 할 때 우리는 그동안 타고난 선천적인 성향과 후천적으로 배양된 습관에 의해서 그래 한 번만 더 갖다 먹자 하고 이쪽을 선택하는 순간 한 번 갖다 먹는 게 아니고 오늘은 좀 과식하고 내일부터 다음 끼니부터 그만 먹지 뭐, 절식하지 뭐, 이렇게. 이것이 내가 생각을 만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 생각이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데, 즉 하나님을 불러야 되는데, 선택해야 되는데 거절하고 하나를 더 갖다 먹으면 이번에는 무슨 생각이 들어오는가? 아이, 오늘은 그냥 좀 과식해. 다음 끼니부터. 그리고 이제는 안 들어갈 때까지 먹어요. 매사가 이렇게 되었어요. 저는 이러한 것을 말씀을 깨닫고 알고 난 후로 너무너무 자유로워졌어요. 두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육신의 생각은 로마서 8장 7절에 육신의 생각은, 즉 사단이 넣어주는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생각이 들어올 때, 아, 이 생각은 사단이 주는 거야. 그래서 거절해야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이 생각 받아들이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즉 내가 이쪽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뜻을 정하는 거, 결심하는 거, 이것을 자아포기, 자기 부인, 십자가를 졌다, 회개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생명의 씨앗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씨앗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왔을 때 내 마음에 받아들이면 심은 대로 거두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심으면 승리가 되는 거예요. 자유의지의 소유자인 하나님은, 자유의지의 소유자인 인간, 하나님은 아담이 금단의 나무에 손을 대지 못하게 붙드실 수 있는 힘을 갖고 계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 만약 그렇게 하셨더라면 하나님의 율법은 독재적 율법이라는 사단의 비난이 인정을 받게 되었을 것이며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진 도덕적 존재가 아니라 하나의 기계에 불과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 쪽의 생각을 선택하든지 사단의 생각을 선택하든지 생명과 사망이 네 앞에 있고 복과 저주가 네 앞에 있으니 너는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이 로마서 1장 28절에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선택하기 싫어하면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대로. 그래서 모든 사람은 영혼이 어떤 도구에 의해 파괴되는지에 대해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 내가 어떤 도구에 의해서 내 영혼이 파괴되는지를 알아야 된다고요. 그것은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떤 법령 때문이 아니다. 그분은 사람을 영적으로 눈멀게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오류로부터 진리를 구별할 수 있는 충분한 빛과 증거를 주신다. 그러나 그분은 진리를 받아들이도록 사람을 강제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사람이 선한 것을 택하든지 악을 선택하든지 자유롭게 두신다. 그래서 사람들을 강제로 그들의 불신을 굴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다. 그들 앞에는 빛과 어둠, 진리와 오류가 있다. 어느 것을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은 그들이 결정할 일이다. 인간의 마음에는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져 있다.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들의 충동에 따라 결정하지 않고 확실한 증거, 곧 성경절과 성경절을 조심스럽게 대조해서 결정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두 생각이 들어올 때 하나님 쪽을 선택하는 것을 야고보서 4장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가까이 하실 것입니다. 죄인들은 과거의 잘못을 깨끗이 씻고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마음을 정결하게 하십시오. 지금 두 생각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을 때 하나님 쪽을 선택하기 위하여 사단이 넣어주는 생각을 포기하는 것을 마음을 정결케 한다 그러고 그것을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쉼터에 아주 유명한 한 청년이 요즘 간증을 잘해서 외국에서도 오라고 초청이 온 청년이 있어요. 이 청년이 핸드폰으로 컴퓨터로 음란물 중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이 문제가 심각해져 가지고 대학교 다니다가 중퇴를 하고 컴퓨터, 핸드폰 가지고 음란물을 밤낮 없이 보아서 얼만큼 되었느냐 하면 사람의 마음의 감각을 잃어버렸어요. 슬픈 게 뭔지, 행복한 게 뭔지, 괴로운 게 뭔지, 양심의 가책이 뭔지 이것을 감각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모든 학업을 중단을 하고 쉼터로 들어왔어요.
그 청년이 두 신이 주는 생각이 실제적으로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그가 배웠어요. 그리고 컴퓨터 음란물 보고 싶어 하는 생각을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고 사탄이 넣어주고 있고 그러면 안 되는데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실제적으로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이 청년이 알았어요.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아니하리라 뜻을 정하고 이 청년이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을 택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신명기 30장 14절에 오직 그 말씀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심히 내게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어떻게? 선택하면. 그 청년이 1년을 저희 쉼터에서 그 싸움을 했어요. 그리고 다 회복이 되었어요. 그렇게 죽었던 감각이 다 살아났어요. 그리고 그렇게 기억력이 없어지고 방금 전 일도 기억하지 못하는 치매기가 왔는데 그 문제도 해결이 됐어요. 어떻게? 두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이것이 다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뜻을 정했어요. 이 청년이 원래 간호학과 출신이에요. 그런데 내가 이것을 지금 이러한 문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어둠으로 끌려가고 있는데 생각을 통제시키고 생각을 막아내야 될 의무가 사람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생각에 잡념에 중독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내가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깨우쳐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 학생이 신학과를 들어갔어요. 이 청년이 이것을 영어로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영어를 아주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이 청년이 그 어두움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이 생각을 사람인 내가 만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두 생각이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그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을 불러서 그분의 능력으로 해방되어지는 것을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 1000번 하면서 그 청년이 다시 기억력이 살아나고 머리가 지혜로워지고 그리고 그 중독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어서 신학과 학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려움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지 그것을 제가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라도 주님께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저희들 마음속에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이끌어 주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마다 이것이 주님의 음성인가 사단의 음성인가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깨달으면 이유를 불문하고 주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아를 굴복하기로 결심했사오니 저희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